현명한 투자자의 하루. 빌 애크먼의 하루. 친구야, 오늘은 월가의 대표적인 행동주의 투자자이자 퍼싱 스퀘어 캐피털 매니지먼트의 창립자인 빌 애크먼의 하루를 들여다보려고 해. 그는 장기적인 비전을 가지고 기업을 변화시키는 전략으로 유명해. 그의 투자 철학을 알면 우리도 한층 더 깊이 있는 투자 전략을 배울 수 있을 거야. 일. 강한 확신과 집중 투자. 애크먼은 소수의 기업에 집중적으로 투자하는 전략을 취해. 그는 진정으로 확신이 드는 기업을 찾았다면 분산보다는 집중이 더 효과적이다고 말했지. 수많은 주식을 보유하는 대신 신중한 분석을 통해 몇 개의 우량 기업에 집중하는 것이 그의 방식이야. 우리도 투자할 때 확신이 드는 기업을 찾고 깊이 이해하는 연습을 해보면 어떨까? 이.
Them rickety vans, them buses, them.
기업의 가치를 높이는 행동주의 투자. 애크먼은 기업을 개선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개입하는 행동주의 투자 전략을 사용해. 그는 단순히 주식을 보유하는 것이 아니라 기업 경영진과 협력하거나 때로는 압박하며 가치를 극대화하려고 노력했지. 기업이 가진 잠재력을 끌어올리기 위해 어떤 변화가 필요한지를 고민하는 자세가 중요하다는 거야. 우리도 기업의 내재 가치를 면밀히 분석하고 장기적 성장 가능성을 평가하는 습관을 들이면 좋겠지? 삼. 시장과 반대로 가는 용기. 애크먼은 남들이 두려워할 때 과감하게 움직이는 것으로 유명해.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도 기회를 포착했고 코로나십구 팬데믹 초반에는 시장이 폭락할 것을 예상하고 헤지 전략을 실행해 큰 수익을 올렸지. 군중 심리에 휩쓸리지 않고 스스로의 분석과 판단을 신뢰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야. 우리도 남들과 다른 시각을 가질 수 있도록 노력해보면 어떨까? 빌 애크먼의 하루에서 배운 이 원칙들, 확신을 가진 집중 투자, 행동주의 전략, 그리고 시장과 반대로 가는 용기를 오늘 하루 실천해보면 어떨까? 그럼 또 이야기 나누자. 너의 친구가.